부정선거가 우리가 오 년 전부터 했던 얘기를 갑자기 이제 와서 내란 선동이다.
예, 예, 예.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사실 지난주에는 이재명의 경찰, 경찰들이 그 주변을 들이닥쳤어요. 그 한 달 전에는 자유와 혁신에 대해서 다 들이닥쳤고, 오늘은 사실 그 지금 용산경찰서 서울경찰청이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디서 들어갔느냐 이랬더니 용산경찰서 팀장도 모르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도대체 어디냐 그래가지고 자기들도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음.
처음에 경찰서에서. 아니 너네가 모르면 누가 하냐 이랬는데, 그래서 저는 중국 공안이 들어왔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중국 공안이 들어왔나 했는데, 예, 그냥 내란 특검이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중국 공안이나 마찬가지죠. 예. 예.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크레이지 잭 스미스라고 얘기한 국제적으로 어, 지금 인정을 받은 그 내란 특검이 지금 황교안 총리 집 앞, 앞, 압수수색을 했고, 지금 그 혐의가 내란 선동이에요. 내란죄가 아니라 내란 선동 혐의인데, 지금까지 내란 선동 혐의로 수사를 받은 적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번에 내란 선동 혐의로 수사를 한 거는 결국에는 이제 국민에 대한 탄압을 본격적으로 시, 시작하겠다는 거죠. 지금 사실 여기서 보면 <laughs> 내란, 내란 선동범이고, 예.
아니 보니까 조만간 조만간 내일 내일 저희 집도 지금 압수수색되고 지금 변호사님 집도 압수수색 당할, 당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니, 이게 지금 황교안 개인에 대한 수사의 시작이 아니라 그 내란 선동이라는 명목으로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탄압을 시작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Purge and Revolution을 지금 대놓고 하겠다라는 얘기고, 저는 지금 에이펙이 끝난 시점 이후에 이런 탄압이 시작될 거로 봤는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과정 전에, 오기 직전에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사실 지금 최근에 관세 협상이 결렬됐다는 얘기가 더 있고, 이재명 정권과 트럼프 정권 간의 어떤 이 반목이 심해졌다는 게 좀 극명화된 상황에서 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예.
사실 그 황교안 총리는 제가 알기로는 이, 삼 일 전에 트럼프 대통령과 지금 면담 요청을 했어요. 미 국무부하고 여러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이번 미국 그 방미에서 만났던 그 진짜 트럼프 최측근들 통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에이펙 왔을 때 좀 면담 요청을 또 했고, 그래서 혹시나 모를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의 그 황교안 총리 간의 면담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분을 지금 바로 압수수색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이게 바로 지금 미 국무부에 바로 보고가 됐습니다. 그 존 밀스 지금 미 국무부 차, 부차관보고 차관보 대행으로 있잖아요.
네.
그 바로 보고가 됐고, 그 트럼프, 아니 그 마르크 루비오 장관실 비서실에도 지금 전달이 됐고요.
네, 네.
그리고 다른 그 백악관, 어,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보할 수 있는 사람에게도 바로 알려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이제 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오기 직전에 반미 선전포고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앞으로 미국과의 그 관계에서 신경을 안 쓰겠다라는 그런 표시로 보여지고, 어, 앞으로 있을 그 내란 선동으로 자기 정권에 반하는, 자기 이 정권에 반하는 사람들을 탄압하겠다. 아, 그런 이제 시그널로 보여집니다.
자, 사실 그 우리 황교안 대표께서는 이제 워싱턴 가셔서 좀 그 트럼프 행정부의 주요 인사들 다 만나셨고 이제 돌아오셨는데 이제 내일 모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에 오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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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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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황교안 대표께서 충분히 내일 모레 트럼프 대통령과의 면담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어떻게 트럼프 행정부에 좀 뭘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이제 국민들이 또 하나의 외교관이 되어가지고, 어, 트럼프 정부에 좀 알려야 될 것 같고, 그 Purge and Revolution이라는 말이 그 협상 딱 세 시간 전에 바로 나올 줄 아무도 몰랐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저희가 미국 가가지고 이재명 정권의 실체가 어떤 건지도 뭐 상세히 알려드렸고, 그 때마침 움직여준 이재명의 행보가 어 진짜 우리 말이 맞구나라는 걸 공감을 얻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아, 이, 이놈들이 이제 반미를 제대로 선언하는구나라는 그 미국에 대한 선전포고고 우리 국민들에 대한 선전포고다. 아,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내란 선동 혐의로 지금 고발된 고발장이 그 과거의 촛불 행동으로 어, 황교안 전 총리를 고발했던 그 고발장인데, 그 제가 간단하게 보니까 결국에는 뭐 내란 그 계엄 당시에 그 옹호했던 부분이라든지 문형배 전 재판관의 행동을 비난했던 부분이라든지, 이런 누구나 일반 국민들, 그 당시에 육십 퍼센트가 넘는 국민들이 했던 그 행위를 가지고 지금 또 뒤늦게 고발을 하고, 아, 그 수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는 결국에는 어 이제 에이펙 기점으로 해서 이재명 정권의 독재를 강화하겠다라는 어, 그런 신호입니다.
자, 근데 이 내란 선동이라는 게 참 어처구니가 없는 게 우리 황교안 대표께서 통진당을 해산할 때 바로 그 이석기 범죄자, 이석기의 아로, 뭐 케이티 혜화 전화국을 폭파시키겠다, 케이티엑스 철로를 부-, 부-, 부서뜨리겠다, 이런 게 내란 선동이에요.
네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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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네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뭐 지금 비상계엄이 어, 민주당의 어, 윤석열 정권 마비시킨 거 이런 것 때문에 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이런 말을 내란 선동이라고 한다.
네네. 네네. 예.
아니, 이석기의 내란 선동과 우리가 하는 게 내란 선동이 같은 내란 선동인가요?
완전히 다르죠. 예, 우리는 내란 선동이 아니고 그냥 이거는 표현의 자유죠.
네. 네. 네, 네.
찰리 커크가 얘기했던 표현의 자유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시국에 대한 국민들의 생각을 말하는, 어, 기본적으로 인간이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에 불과한데, 지금 이 이재명 정권의 내란 특검의 이 내란 선동 혐의는 앞으로 <laughs> 앞으로 이 뭐, 뭐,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체포될 수 있다라는 그런 공포 정치의 어떤 시작이다.
음. <laughs> 예, 우리 다 이제 압수수색 당, 다 체포될 거예요, 이제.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걸로밖에 안 되고, 이제 이재명이 지금 법 위에 있다라는 걸 선전포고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재판을 안 받는다든지 이런 행동을 통해 가지고 그 이제 자기가 법 위에 있다라는 걸 선포를 했는데 똑같은 거죠. 법은 우리가 해석한다라는 것이고, 법원이 아니라 저 가짜 국회, 사일공 부정선거로 탄생된 가짜 국회가 이렇게 이끄는 방향대로 형성된다라는 그런 신호로 또 읽혀집니다.
네. 아유, 정말 저희가 이따가 저희 또 일곱 시 방송 앞둬서 저희가 또 들어가 봐야 되는데 이따 마치고 다시 일로 오겠습니다.
음. 네네.
아무튼 정말 다들 추운 날씨에 정말 아, 여러분들이 다 애국자들이십니다.
아, 예, 예. 네네네네.
정말 우리 하시고, 자, 마지막으로 좀, 아, 이따 또 오겠지만 더 많은 분들이 모이셔서 정말 이 무도한 정말 이 내란 특검이 더 악질 짓을 못하게 많은 분들 모이시라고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예. 네네. 예. 예, 지금 뭐 이 남산 한강 아파트로 지금 많은 국민들이 오셔가지고 이게 그냥 황교안 개인에 대한 투쟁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 개인, 우리 국민들 하나하나에 대한 이제 압제와 탄압이 시작됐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 그리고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나와서 황교안 총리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부정선거 때문입니다. 민심을 왜곡하는 이 부정선거, 사일공 총선, 그 다음 육삼 대선, 이걸로 인해서 가짜 국회와 가짜 대통령이 탄생을 했고 민심을 왜곡하고 있고 이재명을 모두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싫어해도 좋게 만드는 가짜 여론조사, 이런 것들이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그래서 선거 무효소송이 지금 대법원에 제기되어 있는데 이제 대법관들 좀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 이 소송을 인용으로 끝내서 가짜 국회를 해산시켜 주시고 가짜 대통령을 끌어내려 주십시오. 공직선거법 재판 그 또 파기환송심에서 물론 이 그 백만 원 이상을 분명히 판결을 하겠지만 그렇게 하면 또 해방을 놓을 것인데, 선거 무효 소송에서 대법원에서 수많은 증거 때문에 인용이다 하면은 가짜 대통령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가짜 국회가 없어집니다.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발 그런 일이 빨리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이렇게 고생받는 국민들이 없, 없게끔 좀 대법관들 좀 정신 좀 차리십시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따 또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저희는 저 좀 일곱 시 방송 때문에 저희는 일단 스튜디오로 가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습니다. 정말 애국자분들이 많이 모여주셨고 여러분들 더 많이 모이셔야 됩니다. 더 많이.